반갑습니다. 모자장수입니다. 오늘은 김경복 선생님이 운영하시는 시카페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도착했습니다. 김경복 선생님은 25년 동안 반의 반 백년이죠.
네, 반반세기요?
네. <laughs> 네.
<laughs>
반반세기 동안 시낭송을 아주 꾸준히 그리고 전문적으로 해오신 분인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낭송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경복입니다. 활동이라고 하니 거창하네요. 그런 건 아니고 시 한 편을 새롭게 생명을 불어넣어 영혼을 불어넣어 재창조하는 작업이 작가의 삶이지 않을까. 그런데 작가가 노래 가짜를 써서 작가입니다. 또 봄공연예술연구소라는 곳에서 시 낭송을 같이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끼리 모여서 공부를 하고 연구하고 있고 또 시극도 만들어 보고 있고요. 낭독 모임이 있어서 다가오는 말들이라고 해서 책을 좋아하는 분들과 함께 다양한 영역의 책들을 보면서 지평을 넓혀가고 있고요. 그게 경력이 될까요? 네, 그렇게 재미있게 재미지게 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좀 찾아보니까 시낭송 콘서트나 그런 것들도 하셨던데, 네.
네네. 아, 네네.
어떤 경로로 이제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시낭송 콘서트가 2010년, 아마 그렇게 단독 리사이틀처럼 콘서트를 한 게 제가 처음일 것 같은데요. 그런데 그 콘서트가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한 그런 취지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엄마 아빠가 돌아가시고 2년 차 될 땐가요? 그래서 추모 공연처럼 이루어졌던 건데요. 부모님이 항상 제가 낭송하는 공연이나 이런 걸 보고 싶어 하셨는데 못 보셨어요. 그래서 부모님과 이별이 갑자기 또 벌어지는 상황이 됐었고, 부모님을 위한 추모하는 그런 마음으로 부모님에 관련된 시를 자녀로서 소리내고 싶었던 그런 마음들을 보여주는 그런 자리였는데, 그게 성황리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줘서 그렇게 2010년도에 콘서트를 했었고요.
네.
대학로에서.
네.
그리고 나서 시 낭송이란 행보를 계속 해오면서 그 질풍노도의 시기가 있었어요. 오류를 범하면서 어찌 보면 너무 리얼하게 말하면 생쇼를 하면서 낭송을 했던 시기가 있었어요.
네.
시 낭송이라는 문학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크게 붐을 일으키게 하셨던 저희 스승님이시기도 한데요.
네.
김성우 선생님이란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 김성우 선생님 아래 시 낭송이라는 걸 정말로 제대로 어떻게 접해야 되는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어떻게 공부해야 되고 읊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정말로 많이 눈물 쏙쏙 빼면서 그렇게 배웠던 그 시기가 있었거든요.
네.
그 시간이 아마 저한테는 저의 삶의 아주 단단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만들었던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 지내온 시간이 10여 년이 또 흐르면서 낭송이란 문학이 그냥 제가 생각했던, 제가 오류를 범해서 그 과정을 지나 또 스승님께 제대로 배워가면서 혼나면서 배워가면서 공부했던 시간, 그리고 나서 제가 낭송이란 문학을 제대로 깨닫기까지의 그 시점이 50세였었는데요. 그 50세에 그게 반반색이죠. <laughs> 그 시점에 제가 생각하는 낭송이란 문학을 색향미를 다 넣어서 표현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것 또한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한 그런 어떤 콘서트는 아니었었는데 그런 부분을 모든 관객들이 많이 읽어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그 낭송이 오롯이 꽃이 되는 그런 콘서트를 만들고자 했었는데 그게 조금은, 아주 조금은 전달됐던 것 같아요. 제 이름이 경복이거든요.
네.
복복자예요. 근데 그 이름이 정말 싫었어요. 너무 촌스러워서. 근데 이번 콘서트를 하면서 그 복이, 부모님이 지어주신 그 이름이 너무 소중했고요.
네.
감사했어요. 인복도 있었고요. 여러 가지 물질적인 복도 있었고요. 콘서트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셨고요. 이후에는, 오늘 이후, 계속 이후에는 제가 갚으면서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도록이면 좀 제가 정말 힘들지 않으면 베풀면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멋집니다.
네.
이렇게 멋진 김경복 작가님이 카페를 차렸습니다. 네.
네. <laughs>
카페 소개해 주시자면?
여기는 김경복 시카페 봄, 여름, 가을, 겨울인데요. 그 이름 속에서 요 만들어진 이 공간이 누구한테나 숨쉬고 쉼하고 여백 같은 공간으로 자리하길 바라고요. 저희 카페만의 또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인데요. 지금 계절이 언제죠?
가을이죠.
가을이에요. 가을엔 가을 조명만 들어와요. 그런데 밤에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또 겨울이 되면 저희는 겨울 카페로 또 바뀌고요. 봄이 되면 봄 카페로, 여름 되면 여름으로.
네.
지금 카페를 오픈한 지 딱 1주년이 넘어서요. 사계절을 다 넘어왔거든요. 그래서 이 카페에서는 시를 주축으로 해서 시로 인한 인문학 강의라든가 시 공연이라든가 시로 인한 어떤 그런 다양한 문화 공간처럼 이루어지길 바라고요.
이 카페에 오니까 시집도 참 많고 예전에 시 콘서트나 북 콘서트 또 모임 같은 걸 하려고 했다고 들었어요.
네. 네네.
이 김경복 시카페만 오면 볼 수 있는 특장점 같은 걸.
시카페에 오면요.
네.
필사를 할 수가 있어요. 저기에서 시필사를 할 수 있고요. 시가 있는 화요일이 있어서 화요일에는 시 낭송을 여기서 살짝 틀어놔요.
네.
시 울렁증이 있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늘 시가 있으면 안 돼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요 시카페에 오면 계절이 바뀌는 첫날 시와 관련된 인문학 강의를 듣거나 아니면 공연을 하거나 또 여기 시카페에서는 시 한 잔 와인 한 잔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 시 한 잔 와인 한 잔은 와인 한 잔을 하면서 밤샘 시 읽기. 네.
밤새면서 좀 힘들지 않을까?
네, 네.
<laughs>
밤새면서 12시만 넘으면 밤샌 거잖아요.
네. <laughs> 네.
<laughs> 자유롭게 그렇게 시를 얘기하고 시를 읊조리는 그런 시간을 만들고 싶은 부분도 있고요.
네. 25년 동안 시낭송을 해오셨다고 했잖아요.
네네.
시낭송을 하게 된 계기가 뭔가? 보통 시인이 되고 싶지 시낭송을 하고 싶다 이렇게 하는 경우는 많지 않았잖아요, 예전엔.
네네. 네. 저의 낭송이란 문학을 밀도 있게 접하게 된 그런 부분은 김춘수의 꽃이란 시로 어찌 보면 조금 더 밀도 있게 좀 다가왔던 시간인데요. 밖에 보면 담벼락에 시 현판이 있거든요.
네.
거기에 김춘수의 꽃이 지금 예쁘게 장식되어 있는데 시에서 보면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네.
네, 그 속에서 마지막 대사가 의미가 되고 싶다라는 말이 있어요.
음.
그게 여고 시절인데 그 단어가 너무나 깊이 왔어요, 저한테. 깊이 다가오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대가족 속에서 살다 보니까 아들 선호 사상, 막내 동생한테 치여가지고 그 어느 날 아, 나도 여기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할머니나 할아버지나 엄마 아빠나 다 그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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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부분이 되게 슬펐었거든요.
네. 음.
그러면서 그 시가 저한테 다가오게 되면서 꽃이란 시를 정말로 많이 읊조리고 다녔어요. 그러면서 성장을 하면서 결혼을 하게 되고 아이들을 낳으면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과정 속에서 동시를 또 접하게 됐죠. 그래서 그 동시 속에서 다시 시를 가깝게 만나게 됐던 거예요.
음.
저희 아이들한테도 동시를 읽어주면서 다양한 시들을 조금 더 저한테 끌고 오게 됐죠.
네. 시낭송을 하다 보면 많은 시를 접했을 텐데 내가 한번 써보고 싶다 그런 적은 없었나요?
네. 시를요?
네.
네, 써보고 싶다는 생각을 왜 안 했겠어요. 근데 제가 시를 몇 소절 쓰다 보니까 내가 낭송하기 편한 어떤 텐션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구조가 잡히는 거죠.
네. 그래서 어느 순간 살짝 덮고요.
네.
꿈은 있어요. 한 60쯤 되면 한 권의 시집은 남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낭송집이 30대에 1집, 40대에 2집, 50대에 3집이 나왔어요.
네. 네.
60대에서는 겨울 낭송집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네.
그때는 저의 한 권의 시집과 같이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 욕심이 있기는 해요.
다른 것보다 어떤 매력이 있는지.
시는 낭송을 하면서 되게 도닥여주는 그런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살아오면서 힘들 때, 행복할 때, 우리가 막 신나고 그러면 춤추거나 노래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것처럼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아플 때 시 한 편 읊조리고, 행복할 때 시 한 편 읊조리고 다독이고 치유하고 달래주고 어루만져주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 시를 많이 들려주고 싶고 관심 갖게 해주고 싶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차분히 서서히 좀 스며드는 그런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연스럽게 시가 녹아들어야 사람들이 좀 더 위로를 받고 안정을 찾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런 시낭송의 매력이 요즘 많은 사람들한테 퍼진 것 같아요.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시낭송 하시는 분들 많고, 그리고 글 쓰는 사람들도 자기 글을 멋들어지게 낭송해보고 싶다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혹시 그 시낭송 잘하는 팁이 있다면 가르쳐 주실 수 있습니까?
네. 비싼데요.
네.
<laughs>
<laughs> 클래스도 운영하고 계시죠, 지금? 네.
네네, 하고 있어요. 시낭송을 잘하는 팁이라면 낭송도 하나의 말이고 스토리고 그 안에 많은 이야기가 있어요.
네.
그러면 그 이야기를 잘 전달해 드리면 돼요. 전달해 드리면 되는데, 승주 씨, 저희 커피 맛 어때요?
아주 고소하고 좋습니다. 네.
네, 그쵸. 이 커피 맛 어때요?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건데, 승주 시인님, 이 커피 맛 어떠십니까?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말을 했을 때는 그 말이 부자연스러운 거잖아요.
네.
불편해요. 그런데 낭송을 하는 분들이 그런 텐션이나 박자를 그렇게 만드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거기서 벗어나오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낭송에 절대 어떤 그런 박자를 만들지 말고 틀을 만들지 마라. 열려있는 거예요. 시 한 편도 이야기다. 그냥 말을 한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얘기하듯이, 대화를 나누듯이.
네. 네.
이런 시낭송의 매력도 알려주고 팁도 알려주셨는데, 시낭송 하시는 분이니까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아, 시요?
네.
<laughs>
시낭송 한번 짧게라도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시고요. 우리 승주 시인님 하면 지금 이 순간 딱 정말 보고 싶다 하는 사람 누가 있을까요?
네. 저는 할머니가 보고 싶네요.
할머니가 키워주셨군요.
거의 그러다시피 했죠, 어릴 때.
네. 아마 저희 아들, 딸도 아마 나중에 엄마 아빠보다 할머니가 더 보고 싶다고 할 것 같아요. 할머니가 너무나 예쁘게 키워주셔가지고.
네.
근데 그것처럼 그리운 마음을 표현한 그런 시이기도 한데요. 이 시를 보면서 정말 늪처럼 빠져들었던, 짧은데 너무 크고 깊었던 시예요. 호수, 정지용. 얼굴 하나야 손바닥 둘로 폭 가리지만 보고 싶은 마음 호수만 하니 눈 가물밖에.
라는 시예요. 시 아세요?
네, 알죠.
그러시군요. 우리 그럼 승주 시인님도 한번 해보세요.
네.
<laughs> 할머니를 마음껏 거기다 담아서.
네.
<laughs> 밖엔 낙엽이 지금 뚝뚝 가을이 떨어지고 있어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호수, 정지용. 얼굴 하나야 손바닥 둘로 폭 가리지만 보고픈 마음 호수만 하니 눈 감을 밖에.
네. 할머니를 담으셨어요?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전해졌어요. <laughs>
<laughs> 다행입니다.
네, 아주 짧으나 그 속에 그 그리운 마음이, 호수는 되게 깊고 호수는 바다나 이런 시냇물처럼 움직임이 크게 없잖아요.
네. 잔잔하죠.
잔잔하게 고여있는 그런 부분이 우리 부모님의 마음이지 않을까, 할머님의 마음이지 않을까.
값진 시낭송을 들려주셨으니까 저도 뭔가를 해드려야겠죠? 네.
네, 뭘 해주시려고 그러실까?
네, 준비한 게 있습니다.
무서운데요, 갑자기? <laughs> 어머, 이 오페라의 유령이 생각나는데 갑자기.
저는 항상 행사 때마다 가면 그리기를 해요. 네.
<laughs> 예전에 저희 이런 걸 쓰고 가면극도 했었어요.
네. 이 가면이라는 게 사람들이 보면 집 나갈 때, 들어올 때, 누군가를 만날 때, 회사를 갈 때, 친구들을 만나거나 부모님을 만나거나 혼자 있을 때도 각자의 가면을 쓰잖아요. 각각의 가면을 쓰는데 그 모습을 우리가 직시할 수 있나, 일상 속에서 직시하면서 참된 나, 앨리스를 찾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조금 더 밖에서 보여지는 가면들이 서로의 한테 약간 선의의 가면으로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한번 그려보시죠, 이제.
네. 네. 제가 그린 게 이게 뭐 같아요?
사람 인자 아니에요?
네, 맞아요. 사람 인자예요.
네, 보여주시죠.
네. 문득 승주 시인님이 말할 때 밖에서의 삶, 이 문 밖을 나가면 정말 많은 사람들과 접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다 다른 사람들이에요. 네, 모든 사람들이 승주 시인도 생김새도 다르고 감성도 다르고 키도 다르고 몸집도 다르고 다 각각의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데요.
네.
그런 사람들 속에 저도 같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들 속에 같이 있으면서 지금 같은 경우는 저는 시를 같이 낭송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어울림 속에 훨씬 더 많이 있겠죠.
네.
근데 이 카페에서는 손님들과 아니면 요 안에 있는 이 공간들과 같이 있을 거고요. 언제 어디서 어느 공간에 있든 그 속에 잘 어우러져서 같이 소통하고 어우러지고 흡수되는 그런 시간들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저 또한 나가서 이렇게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만났었는데 이 속에서 같이 그냥 편안하게 어우러져서 비빔밥 같은 튀지 않는, 맛도 튀지 않는 같이 어우러져서 예쁘고 맛있고 아름답고 향기롭고 이런 부분들의 어떤 그런 제가 되고 싶은데요. 그게 저 혼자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같이 그렇게 소통이 잘 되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
네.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 인자가 문득 생각이 났고요. 자연스럽게 묻어가는 그런 삶이 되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시를 통해 많이 베풀면서 잘 익어가고 싶습니다.
네.
저의 60쯤 돼서 이승주 시인님 한번 와서 한번 더 찍어보실래요? 그때쯤 제가 잘 익어 있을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네. 유튜브 채널 잠깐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이 음색을 통해 많은 분들한테 미약하나마 전달을 하고 싶었고, 또 제가 좋아하는, 제가 치유했고 힐링했던 이 문학이잖아요. 그래서 매월 첫날, 제가 정말 아팠던 몇 번의 기억 말고는 거의 2년 동안 첫날 이렇게 시를 선물을 다 보냈어요.
네.
아주 첫날은 바빠요, 몹시. <laughs> 그래서 그 첫날 저의 약속처럼 제가 운영하고 있는 봄공연 예술 연구소에서 영상이랑 이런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시 한 잔 김경복 시낭송 하시면 되고요.
네. 네.
그냥 시 한 잔으로 검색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시를 옆에 두면요, 삶이 풍요로워지고 행복해져요.